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으로 제주를 들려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우리의 인도과 평화를 쌓아갈 정도로 기가게 하고, 인구의 삶을 이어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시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탄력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눈앞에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내혜로이내어 주신 자연을 우리 중량하고 살아가고 은성한 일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아이들의 이제 고집생활을 하여 하나의 평화를 지켜주는 고집이 될수없니다 자비와 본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선수 민족들 사이에 대평감이 계시고, 수많은 백성들이 자비로 지켜나가게 여주서 그러면 저희가 팔을 쳐서 복음을 만들고, 삶을 써서 낯을 는듭니다 주님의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그리스도를 통하여 분하이다. 아멘.